전라남도 목포시, 이곳에 오늘의 명인이 있습니다.
목포의 가장 오래된 원도심을 지키고 있는 뿌리라고 볼 수 있죠. 목포 대표하는 식당이니까 저도 자부심이 있죠.
그때 당시 여기가 명소로 꼽혀가지고 경찰서장이나 목포시장 여기 아주 명소로 손꼽혀서 다 해요.
무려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한자리에서 영업 중인 식당. 그 오랜 역사가 맛을 증명하듯 늘 손님들로 문전성시를 이룬답니다. 그런데 이들 모두 한 목소리로 찾는 메뉴가 있다지요?
중간 먹으러 왔어요.
중간이요? 중간. 많은 사람들에게 생소한 그 이름 중깐. 하지만 목포에서는 익숙한 요리랍니다. 얼핏 짜장면인가 싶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무언가 특별한 중식이라는데요. 평범한 짜장면은 명함도 못 내민답니다. 면과 짜장의 완벽한 혼연일체, 그게 바로 이 중깐의 독보적인 매력이죠.
면도 다르고 또 이 볶은 이 장도 좀 틀린 것 같은데요.
안 드셔보셨죠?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진짜.
중깐이 전부라고 생각했다면 오산. 중화요리의 터줏대감 탕수육도 있습니다. 명인의 남다른 비법이 담긴 레전드 메뉴인데요. 아참, 여기에 항구의 도시 목포답게 해산물이 듬뿍 들어간 이호 삼선 짬뽕도 빼놓을 수가 없죠.
내가 삼 대째다 보니까 제가 이제 태어났을 때도 여기서 태어났고 어릴 때부터 이 중화요리하고 같이 그 환경에 살고 그건 뭐 자연적으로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 하게 된 거예요.
중화요리로 목포를 넘어 전국에 소문이 자자한 왕윤석 명인을 소개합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목포시를 찾았습니다. 국내에서 손꼽히는 항구 도시 중 하나지요. 한때 전국 육 대 도시였던 만큼 우리나라의 근현대사를 오롯이 품고 있습니다. 애환서린 역사부터 낭만적인 예술사까지 다채로운 이야기가 있는데요. 아름다운 자연도 기본, 산과 바다를 아우르는 명소 중의 명소입니다.
목포에 유명한 집들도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아주 맛과 역사가 있기 때문에 너무나 유명한 집입니다.
목포에 많은 즐길거리가 있지만 그중 이곳을 빼놓을 수가 없다는데요. 바로 지역을 대표하는 중식당 명인의 가게입니다.
이렇게 유명해진 이유가 뭘까요?
그 아마 이제 오래됐으니까 그럴 거예요. 오래됐으니까. 천구백사십칠 년도니까요. 한 칠십, 한 칠 년? 칠십팔 년?
저보다 더 오래된.
<laughs>
당연히 가게는 hot place로 입소문이 났고요. 전국에서 찾아오는 손님들로 늘 문전성시를 이룬답니다.
기다리고 있었어요. 계속 한 삼십 분 전부터. 중고등학교 때부터 여기가 제 놀이터였고 이쪽에서 놀거나 해서 벌써 저도 한 사십 년, 삼십 년 된 것 같은데. 저기 경기도에서. 이 소스하고 장이 맛있어가지고.
중간이라고 이제 이게 이 집에서 개발한 거예요. 음. 잘게 그 조사가지고 이제 고기하고 이런 거 전부 조사해서.
굳이 멀리에서부터 와서 오랜 시간 기다려도 꼭 찾아야 하는 이유는 바로 이 남다른 메뉴에 있습니다. 한 번 맛보면 무조건 단골이 될 수밖에 없다는 짜장이죠. 면 따로 짜장 따로 나가 테이블에서 비벼먹는 간짜장 중깐인데요. 비교 불가. 보통의 간짜장을 생각했다면 오산입니다. 비비는 순간 코끝에 느껴지는 고소한 향부터 차원이 다르다는데요. 한마디로 짜장면의 신세계랍니다. 아우, 보기만 해도 입안에 군침이 도는데요. 젓가락으로 돌돌 감아 한 입. 그 맛 어때요?
이런 면발은 전국 어디에도 없어요. 목포밖에. 일반 자장면은 좀 우동처럼 면발이 두꺼운데 중간은 국수처럼 굉장히 면이 얇아요. 그래서 먹기도 좋고 느끼하지도 않아요.
서울 짜장면은 약간 좀 달짝지근한 맛이 있는데 이거는 좀 고소한 맛이 있다.
짜장인 듯 짜장 아닌 짜장 같은 중깐. 이 독특한 요리의 시작이 궁금한데요.
원래 그 중깐이 어떻게 나왔느냐면요. 저희 이제 선친 때 손님들이 요리를 드시고 나서 저희 그 뭐 고깃집 가면은 냉면이나 공깃밥으로 후식 드시는 개념이 있잖아요. 그래갖고 만들어 놓은 게 중깐이에요.
중깐 레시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가장 먼저 미리 작업한 반죽으로 면을 뽑습니다.
팔십 년대 후반, 구십 년대까지는, 구십 년대 초까지는 수타면 다 했어요. 그때는 중국집 기본이 그 수타면을 하면 장사를 못 하니까.
가느다란 면. 일반적인 짜장면의 면과는 굵기가 다르죠.
나란히 놓고 보면 차이가 더 확연합니다.
중간은 그 소스를 예, 이게 더 잘 묻어요. 잘 스며들죠, 그 장이.
이래야 면과 짜장 소스가 착 붙는다네요. 보통 중깐은 주문과 동시에 바로 요리가 시작되는데요. 다진 돼지고기와 간마늘로 풍미를 올리고 이어서 이 재료를 넉넉히 써서 볶아줘야 한답니다. 이게 대체 뭔가 싶은데? 그 정체는 바로 채소. 아삭함은 물론 소화를 편히 도와주는 양배추. 그리고 중식에서 꼭 필요한 양파죠.
준비할 게 중간 야채예요. 그 양배추하고 양파만 들어가요. 두 가지.
이 두 가지를 사정없이 다져주는데요. 작게, 더 작게 입에 넣었을 때 부드럽게 넘어가도록 만들어야 한답니다. 다진 양배추와 양파를 한 국자, 두 국자 산처럼 쌓은 뒤 불맛 추가요! 빠르게 웍질을 하며 볶아야 채소의 아삭함은 그대로 지키면서 뜨거운 불맛을 더해줄 수가 있다네요. 이때 중간에 특별함이 하나 더! 이 짜장 소스를 만들 때 보통의 짜장 소스와는 조금 다른 레시피를 쓴답니다.
짜장면하고 중간이 틀린 게요. 짜장은 물 넣고 전분을 넣어요. 걸쭉하게 하려고.
전분의 끈적하고 걸쭉함이 보이시죠?
중간은 기름밖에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 짜장면하고 비교를 하면 조금 담백하겠죠. 조금 담백해요, 맛이.
그리고 면을 삶을 때는 정해진 시간을 엄수하는 것도 필수라는데요. 잘 익힌 면과 비법의 짜장 소스를 한 그릇으로 더하고 고소한 달걀 프라이와 함께 야무지게 비벼주면요. 목포 중화요리의 대표주자 중깐을 만날 수가 있답니다. 해산물은 늘 하루에 쓸 만큼만 사는 게 철칙. 신선하고 건강한 맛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하루만 지나면은 그때부터 이게 상해요. 저희가 이제 삶아가고 자숙을 시키죠.
자, 이제 해산물을 손질하고 삶아줄 차례인데요. 뜨거운 물에 넣어 살짝만 익힙니다.
많이 삶아야 돼요? 아니요, 금방 이제 끓기만 하면 끝이에요.
요게요, 사실 쉬워 보여도 나름의 기술이 들어가 있답니다.
각각의 해산물마다 삶는 시간을 달리해서 고유의 맛을 지키며 익히는 것이 명인의 노하우.
익혀도 먹지만은 원래는 이게 피조개 가지고 이게 술안주가 기가 막힌데.
잠시 해산물을 식히는 동안 채소도 다듬어야겠죠? 몇십 년을 해오는 칼질이라 소리부터 다르네요.
칼질은 어릴 때 하는데 이제 숙련도죠. 계속 하다 보니까 계속 하니까.
도마는 쳐다도 보지 않고 대화하며 칼질하는 여유라니요. 누가 봐도 명인 인정입니다. 이렇게 내리 세 시간을 일해야 삼선 짬뽕의 재료가 모두 준비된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까요? 채소와 홍합, 고춧가루까지 함께 넣고 순식간에 볶아 재료의 싱싱함을 고스란히 살립니다. 여기에 국물의 깊은 맛을 담당할 닭 육수도 넉넉히 부어주고요. 이어서 주인공 등장이요. 손질 후 자수까지 마친 해산물이 나와줘야지요. 이제 익힌 면 위로 양껏 담아 올려볼까요? 어우, 푸짐하다. 누가 보면 해산물 뷔페에 온 줄 착각하겠어요. 전복에 바지락, 새우, 주꾸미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겠는데요. 이게 바로 명인표 삼선 짬뽕의 위엄입니다. 명인표 탕수육의 비밀이 무엇인지 알고 싶은데요. 먼저 질 좋은 고기가 우선.
등심이에요. 등심. 돼지 등심. 고기가 첫째 잡냄새가 없어요.
도축한 지 이틀 된 암돼지를 매일 공급받아 사용. 부드러운 육질을 보장한답니다.
저희는 무슨 비법이라기보다는 옛날부터 하는, 윗대부터 하는 방법은 있긴 있어요.
여기에 옛부터 내려오는 반죽 노하우가 있다는데요. 달걀과 소금이 재료.
달걀 소금. 그게 기본이에요.
어, 그럼 이 맛있는 맛이 나요?
예, 그럼요.
달걀과 소금이 신선한 돼지고기의 풍미를 높인답니다. 이 재료들이 잘 섞이도록 손으로 조물조물. 그리고 잠시 숙성하면 되는데요.
이걸 한 삼십 분 정도 지나면요, 이 고기가 계란하고 소금이 조금 이제 스며드니까 고기가 부드러워져요. 감자 전분을 넣어가지고 튀기면은 바삭하게 잘 나와요.
밀가루 없이 오직 감자 전분만 사용해 반죽하는데요. 체중을 실어 박력 있게 팍팍!
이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막 그냥 그 부들부들하게 하는데 저희는 옛날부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안 하면은 제가 추구하고자 하는 그 탕수육이 안 나와요.
달궈진 기름에 튀길 때도 명인이 터득한 기술이 있답니다. 기름 위로 떠오르는 탕수육을 뜰채로 건져 들고 사정없이 국자로 때리는 건데요. 저기요, 명인, 대체 왜 튀김을 때리는 거예요? 튀김이 뭐 잘못했어요?
치는 것은 이제 그 속에 있는 수분을 빼려고. 수분이 빠져요? 그래요. 탁탁탁 치면은 계란도 넣고 물도 넣고 그러잖아요. 그거 함유가 돼 있어요. 수분이. 그럼 덜 파삭해요. 그러니까 그냥 탁탁 쳐주면은 훨씬 파삭하죠.
반죽 속에 남아있는 한 방울의 수분까지 날리는 게 포인트. 이게 바로 겉바속촉의 정석. 칠십칠 년을 이어온 레전드 탕수육의 비주얼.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데요. 예전에는 단골들만 아는 히든 메뉴였답니다.
일단 그 고기가 빵이 좋아요. 질이, 질이. 안 드셔보셨죠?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진짜.
달콤 새콤한 소스를 더하면 완벽한 탕수육 그 자체입니다.